등하원 차량으로 딱이네요. 우리는 우박이에요.
우리는 우박이에요.
우박티비.
비 와요.
짠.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어머, 어디까지 빨간색이 지금?
왜요?
계속 빨간색인데 지금? 어머, 어디까지, 광안까지 다 갈 때까지 밀려요.
어떡해요?
가야죠, 그러면. 그래도 11시 딱 도착이니까 뭐.
같이 대화하면서 가면 되죠.
광안대교 방면 왼쪽에
아, 광안대교 타라요, 얘는.
화났어요?
아니, 얘가 똑바로 얘기해야 되는데, 광안대교 타라면 타라고 빨리 얘기를 해야지.
잠시 후 방면 왼쪽에
그냥 광안대교 타라면 될 건데 왜?
깜짝이야. 혹시 내가 늦어서?
아니에요. 시간은 충분히 도착해요.
네.
잠시 후
딱 시승룩이에요.
오늘 우씨의 오후TV예요.
그지.
그다음 manufacture라고 해서 휠 좀 더 크고 뭐 그런 차인데 마이바흐는 지금 580이 3억.
아, 3.
네. 요거 드릴게요, 나중에.
<laughs> 참.
<laughs>
등록 비용.
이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비게이션도 이런 식으로 갖다 놓으실 수 있고
네네네. 긴장이 돼가지고.
그냥 편하게 운전하시면 되세요.
<laughs> 아니.
네.
나가요?
네, 붙을 것 같으면 카메라 뜰 거거든요.
너무 부드럽네요. SUV 타다가 세단 타니까 이거 무슨.
완전히 다른 느낌.
아니, 되게 가벼워요.
여기서 유턴하시면 돼요.
붕 울리는 게 없다는 거네요.
예, 붕 올리는 게 없어요.
아.
그것도 느낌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이제 과속 방지턱 같은 거 지나가면 얘는 e-body control이라고 해서 과속 방지턱 나지막한 데는 지나가면 울컹이 없어요.
네네네.
여기서 이제 1차선 들어가실게요.
만약에 뒤에 누가 좀 편하게 눕고 싶다, 요거가 최대한 눕히시면 눕혀지시던가요?
해볼.
어, 지금 눕혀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최대한 눕혀진 게 저 상태.
<laughs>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발받침대, 허벅지 받침대가 올라와서
이게 꼭 그, 약간,
어,
리클라이너처럼 되게 돼 있죠. 예.
이게 딱 그냥 비행기 그,
그리고 시트 잡아주는 장치가 되어 있고,
아,
아, 시트 잡아.
아까 옆구리 쪽에 좀
뒤에 엄청 편해요, 진짜. 와, 침대 같은데?
지금 요철 느낌을 거의 안 주죠.
네네, 지금, 네, 방금 이거도, 예.
우당탕 우당탕 할 거는 밑에서 다 받아주는 게,
제가 키가 170인데 진짜 넓어요.
어머.
진짜 좋은데요?
여기서 유턴을 하시면 차선이 반 개 남아요. 이 차 지금 이제 반자율 주행 상태가 된 거거든요.
아, 네네네. 아, 차선 잡아주네요.
네. 핸들을 손만 얹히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크루즈가 되게 안정적으로 돌아요.
어, 네. 근데 비 소식은 있던데, 진짜 콘해지는 것 같아요.
새벽에
이 정도면은 서울 갈 수 있겠는데요? 애들 태우고.
응.
뒤에 모니터에 유튜브 같은 거
어, 맞아, 맞아.
기본 시스템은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고.
마이바흐는 앞에 계신 분이 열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아, 어.
고객님 머리만 대보시면 문 여는 레버가 보이실 거예요.
이거요? 손잡이 옆에요?
네네. 네.
어,
요거 이제 도어를 여실 수 있는 거.
아, 누르면 돼요?
어, 누르면 돼요. 어, 닫는 거는 당기면 돼요.
어머머.
그걸 스위치에 당기.
아,
이게
어,
어머.
예를 들어 여기서도 열어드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머.
닫을 때도 이렇게 하시고.
어머, 어머, 어머.
이제 뒤에 뭐
너무 좋다, 이거.
이렇게 편하게 하고 계셨어요?
네.
응.
너무 좋죠?
어, 너무 편해요. 이거 어떻게 앉아? 어머, 시트. 뒷좌석 실내등, 좌측, 좌측, 작업등. 작업등 왔어요. Two zone light. 뭐예요?
이건가?
이건가? 뭐, 그건 안 되네요.
<laughs> 있겠죠, 뭐.
뒷좌석? 라운지 라이트는 뭐지? 아, 이건가? <laughs> 이건가?
문 한번 해봐요, 문.
응? 이거 누르는 거였어요?
그거를, 네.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 <laughs> 처음부터 뒤에 타고 그랬어요. <laughs> 운전한답시고 지금.
나 한숨 자요.
<laughs> 짜잔. <laughs> 짜잔.
짜잔. 등하원 차량으로 딱이네요.
굳이 애한테 문 안 열어도 되고, 너 내려, 이렇게 하면.
어, 이제 내려 학원 가.
<laughs> 어, 너무 좋,
너무 좋다. 이게 얼마라고요?
3억.
이게 할인하는 거예요?
3천.
네.
어.
아, 너무 좋다, 그쵸?
응.
그러면 이제 제가 열어드리면
아, 네.
어,
우와.
이런 식으로 더 밀어드릴 수도 있고,
띠용.
오, 아, 저렇게, 오.
오, 감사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터치하면 된대요.
응? 어디요?
받아봐봐요, 이거. 이거 문자를 터치하면.
네. 네.
와, 너무 좋다.
안녕. 안녕.
저,
닫을 때 확 닫으셔야 돼요. 이게 이 차의 문 닫는 시그니처 소리예요.
와, <laughs> 듣기 좋은데요?
아, 이거는 애 싫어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패밀리 카로서는 안 맞아요.
어, 그러네요, 진짜.
혼자 타시거나 세컨 카거나 이런
음.
아, 그러네요, 이거.
느낌이 강하네요.
아, 모든
어우,
모든 게 기계적이에요.
게 다 시끄러워.
어우, 되게 시끄럽다.
어, 어,
AMG는 이런 느낌이세요.
어. 핸들 조작이 조금 쉬운 것 뿐이지. <laughs> 좀 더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근데 실제로 그때보다 출력도 더 높고요.
아, 네.
이거는 남편이 좋아하겠다.
나 혼자 타면 좋을 것 같은데, 애랑 타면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애는 안 좋아할 것
그리고
아, 그 엄마도 못 탈 것
같아요.
애기들이
같아요. <laughs>
응.
타고 내리기가 일단 높잖아요.
아,
네. 나도 타기 힘들던데. 아, 이게 문이에요?
아, 뭔가 짝하죠.
와.
달라붙죠.
아, 그러네. 와,
그러니까 애들이 타고 내리기 높아요.
조심해.
그러네요. 어, 으악!
괜찮아요?
좋네요. 멋있다.
응.
그쵸?
어?
뭐라고요?
타겠어요? 차도 멋있는데.
네?
차는 멋있는데 타겠냐고요?
뭐라고요? 편해 보여요.
응,
정말 내 집같이 있네요.
응, 그쵸.
옷이 후기 들려줘요.
마이바흐는 그냥 집 같은 차.
내 집 같은 편안함?
근데 지바겐은 뭔가 남의 집 같은 차.
남의 집 같아요? <laughs> 불편함?
<laughs>
근데 남의 집이 더 이쁘죠?
원래 남의 집 더 예쁜 법이잖아요. 내 집보다.
그쵸. 그쵸.
그냥 한마디로.
내 집, 남 집.
어, 어.
우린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내 차가 훨씬 편한 거야.
와,
좀 더 넓고 낮아서.
오, 예쁘다.
어, 우와.
그것도 짧게 한 바퀴 한번 돌아보세요.
아, 아, 네네.
느낌 한번 보세요. 예. 아, SUV도 이런 느낌일 수 있다.
음,
얘도 실내가 느낌이 상당히 고급져요.
우와. 되게 편해요. 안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타기에는 이거예요. 안에 봐봐요.
어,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저기 유턴해서 유턴 한 바퀴만 하고.
한 바퀴 돌아보세요.
어,
타셔요. 네, 좀 더 타셔요.
좀 더 가서 유턴한 데 있어요?
네.
응. 어,
이게 휠이 23인치인데도 이런 승차감으로 구현해주는 차들이 별로 없어요.
네네. 음, 오.
그래서 이제 세단이 만약에 좀 너무 거대하다. 저기 아까 광안대교 가시는 거기서 유턴 한번 더 하셔서 들어오실게요.
아, 네네네. 네네. 오,
나가는 건 얘가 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나가는 것도 엄청, 예, 엄청 부드러워요.
예.
어. 오,
이건 얼마예요?
Manufacture 하시면 3억 정도 해요.
아, 또 그 가격이네요.
3억. 어, 세단이랑 비슷하네요.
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이게 제일 근데 적당할 것 같은데요. 애들이랑 타기는?
그냥, 그건 너무 기사님 있어야 되는 차 같은데, 이거는 그냥 패밀리카.
어,
승차감은 세단 못지않게 고급져요.
네네. 예. 그냥 일반 세단 타는 느낌이에요. 근데 마이바 그거를 비교했을 땐 조금 이게,
아까 그 지바겐은 얼마 정도 해요?
지바겐이 2억 5천 정도 합니다.
3억 1,900이요?
네.
투톤.
감사합니다.
가격표.
고생하셨는데 우산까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아니, 별 말씀.
선물까지. 아, 어땠어요?
차가 이거 너무 좁지 않아요?
차가 너무 좁고 빨간색이 너무 네, 고추장 같아요.
<laughs> 너무 튀죠?
순창 고추장.
처음엔 이거 고급졌는데 저 색상을 보다가 이 색상을 보니까 이 고급짐이
네. 오늘 이렇게 우산도 챙겨주셔가지고 네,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친절하세요.
나중에 꼭 여기서 살게요. 죽기 전에.
근데 편하게 내 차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승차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정도로 이렇게 사람이 밟고 이렇게 타고 이래야 되는데.
네, 이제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갈까요?
네, 이제 밥 배고파요.
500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너무, 너무 운전을 해서 <laughs> 배고파요.
1km 앞 60km 신호 위반
오늘 진짜 고생 많았어요.
뭐 아니에요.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밥 먹으러 가요, 우리.
네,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고고. 탄탄면.